와! 완전 리얼! 우와, 진짜다!
우와! <laughs> 진짜야.
21마리 잡았어요. 야! 우와, 장난 아니네. 얘 문어인데, 어디?
구독, 좋아요. 이게 큰일 많이 했나. 어제도 이거를 세 마리 잡은 거야.
이게 야, 이거 지렛대 들고만 다녀도 무거운 걸 이거 애 들고 다녀.
지금 우리 뭐 하는지 알아요? 출근하는 거예요. 어디로? 볼로. 우리 여기 지부장님
그래도 이게 가벼운 거네, 지렛대가.
여기 신입 직원이에요?
어?
예?
이거 진짜 무거운 걸 들고.
몇 개월 됐어요? 몇 개월 됐냐고?
자,
아, 빨리
몇
저 뭐 글씨
얘기해.
개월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말만 해.
적혀, 저 뭐 글씨 적혀 있네?
오늘도 새로운 곳에 도전합니다.
뭐, 아니 저 뭐.
자, 오늘 자, 그
갑니다!
아, 바다 생활이라고 적혔구나.
가요!
우크라이나에 그 참전하려고 했는데 자격이 안 돼서 <laughs> 참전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남는다고 해가지고, 아 근데 거기서 저 안 받아줘가지고 어차피 남는 시간 그 실망도 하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연령 제한 있어요? 연령 제한 있어? 응.
거기서 안 받아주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저하고 오늘 바닷가에 가서 에라이 낙지나 잡아서 술이나 한잔 해야 되겠다 해서 오늘 같이 동출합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낙지 잡는 영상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화이팅!
갑니다!
야!
우와!
아,
와, 이거 진짜 리얼입니다. 우와, 문낙지!
야!
이야, 그럼 그렇지.
그럼 그렇지. 야, 사이즈 좋다.
어우, 진짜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네.
자, 시작입니다.
쭈꾸미 한 마리.
여기가 좀 안 들친 돌이 보이네.
구독, 좋아요. 와, 제가 이제 낚시 잡다 보니까 와, 우리 사장님이 이거 키조개, 와,
영상 나오셔도 돼요?
예?
와, 이거 보세요. 야, 사이즈 좋네요.
계셨어요.
아, 하겠죠?
가짜일까요? 진짜일까요? 오!
우와!
진짜다!
<laughs> 진짜야. 야, 이거 봐, 사이즈.
와, 주먹 쏘라. 야, 좋아요.
야, 진짜.
네.
야, 진짜야. 우와!
뭐야.
아, 이거 뭐지 이거?
<laughs> 아우, 징그러워.
아씨, 낙지다리인 줄 알았네. 아씨, 좋다 말았네.
아우, 빨리 버려요.
아씨, 낙지다리인 줄 알았어요.
으.
낙지같이 생긴 거미 불가사리인가요? 이거? 이거 맞아요?
네.
네. 이야, 이거 봐라. 우와, 우와, 살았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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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와, 살았어요.
야, 씨.
우와.
소라 엄청 크죠?
네.
야, 새우가 이거 무슨 새우라고요? 딱새우?
딱새우.
딱새우. 어? 여기 구멍이 있어요.
자, 봅시다요.
했어봐. 여기 일로 한번 와봐요. 야, 물 흐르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오, 보여요, 보여요.
여기 물이 지금 막 뽀글뽀글 하죠?
네, 보여요.
여기. 야,
오, 보여요.
그러면은 이런 데에 뭐가 있을 수 있어요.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야, 여기 뽀글뽀글 하더니 요렇게 있었네.
오!
야, 나 요로 들어가갖고 요렇게 하고 있었네.
와, 대단해요.
두 마리째.
와, 두 마리째.
두 마리째, 두 마리째.
이야, 대단하십니다.
아, 진수야, 두 마리째다. 두 마리째. 아, 나 이거 자꾸 낙지다리로 보여. 큰일 났네, 이거. 근데 없어요?
<laughs>
너무 작다 보니 가만히 못 나가지.
자, 여기 소라가 박혀 있는데요. 이거 한번 가짠가 진짠가 한번 볼까요? 우와, 진짜예요. <laughs> 우와, 굴 먹고 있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또 있죠? 자, 땄습니다.
구독, 좋아요.
우와, 진짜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먹을 만합니다.
<laughs> 네. 자, 여러분, 이것도 보이시나요? 자, 한번 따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땄다. <laughs> 살았습니다. 자, 소라 한번 따보세요. 우와, 살았어요. 먹을만해요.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야, 거의 들어가, 반은 들어가서 반. 와.
이야! <laughs> 아, 진짜 세
자, 오늘 세 마리째.
야, 죽인다, 죽여.
마리째. 야, 역시 우리 바생님 짱!
나 이런 사람이에요.
<laughs> 풀어보세요.
이게 살았을까요?
살았을 것 같아요. 우와. <laughs>
살았어요.
아, 몸살 나시겠어요. 와! 완전 리얼! 야, 네 마리째.
야, 두릅 보고 잡았어요. 아.
구독, 좋아요.
아, 이게 낚시 아주 개판이죠? 21마리 잡았어요. 야! 우와, 장난 아니네. 얘 문어인데, 아주? 안 떨어지네. 총 21마리입니다. 왕꽃게, 갯가재, 박하지는 내 손가락 물어서 내가 양쪽 집게 잘라버렸어요. 떼버렸는데. 얘는 엄청 큰 거 같아요. 오, 오, 쉿인데? 자, 여기까지입니다.
너 거기 들어가면 안 돼. 나 오늘 너 잡냐고 죽는 줄 알았어. 아유, 어제 9마리 오늘 4시. 그래도 뭐 이틀 동안 많이 잡았지 뭐. <laughs> 자, 여기다 그냥 이렇게 싸야 되겠다. 자, 소라. 좀 작은 것도 있지만 먹을 만한 사이즈라 일단 영상 찍으려고 갖고 왔고요. 저 돌 밑에다 좀 작은 건 돌 밑에다가 저 제 이름 써가지고 거기에다가 해놓겠습니다. 저 매직으로 써놓을 거니까 여러분 매직 지우고 가져가시면 안 돼요.
통발이 넣는 게 여기 나와 있.
아, 그래도 뭐 많이 잡았네요. 뭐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야, <laughs> 자, 이 진짜 어렵게 잡았습니다, 이거. 아, 요거는 PD님이 잡은 쭈꾸미. 야, 너 왜 자꾸 내려가.
스키 타고 싶대요.
야. 아, 이거 이제 같이 있으니까 주눅이 들어서 아주 죽은 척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 그래도 4마리 하고 소라하고 이렇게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여러분들 응원 속에 맨날 힘들어도 꾹꾹 참고 재밌게 바닷가에 나와서 힐링하고 그럽니다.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실 때 어차피 보는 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또 다음 영상에 또 재밌게 찍어가지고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카트!
수고하셨습니다.